어, 이거 얼었어? 아. 와, 오늘 망둥어 한 개, 둘, 셋, 넷, 열여섯 마리. 오늘은 망둥어 회를 먹어야지. 봐, 움직이지? 죽은 척 했는데 움직이잖아. 살아있다니까. 망둥어 손질은 가위만 있으면 돼요. 우선 꼬리, 여기 지느러미 밑에, 위에. 네, 이걸 따, 이거를 잘라도 되는데 굳이 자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갖고 머리를 따. 망둥어 애가 나오지. 이 애는 내가 한동안은 이거 모아가지고 먹었는데 이거 뭐 버려. 포를 뜰 거야. 여기 가운데 뼈가 있잖아요. 이 뼈 위로 잡고. 아, 더럽게 잘하네, 씨. 아유, 진짜. 쩔지. 이제 여기 뼈, 뼈를 밑으로 놓고 다시 위로 뼈 위쪽으로 칼질. 이건 이제 버리는 거고. 아, 너 너무 잘해. 완전 전문가잖아. 이게 뭐야. 어. 내 목장갑은 꼭 끼고 해야 돼. 안 그러면 미끄러져서 너무 안전하잖아. 여기 피 묻은 거 그냥 이따 해동지로 닦아서 먹어도 되는데, 아, 나는 그냥 기분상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고 먹을 거니까 지금은 뭐 약간 더러워 보여도 그냥 신경 끄셈. 아, 너무 힘들다. 이거 봐.
와우.
장난 아니지. 이제 포를 뜨는데 원래 그냥 이대로 이렇게 썰어서 먹어도 되거든요. 이 껍질까지. 근데 이제 오늘은 좀 노멀하게 이거 막 제거도 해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반띵해서 떠주는 게 훨씬 더 잡기 좋고 편해.
이렇게. 이렇게 놓고 냉장고에다가 숙성시키면 돼. 어, 이거 얼었어? 아, 김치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얼어, 얼어, 아우, 아, 얼었어. 아, 얼었어, 얼었어. 내가 이러지 뭐 되는 일이 없네, 맨날. 아, 씨, 나, 아,
이게 속에는 괜찮을 거야, 아마. 겉에만 냉장고 벽- 벽면에 붙여놔서 그래.
아, 씨.
괜찮네, 거기는.
그래, 그래. 속에는 괜찮다.
음.
그러니까 이게 한 마리 중에 이게 사분의 일 마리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 네 개면 한 마리. 아우, 승질나. 아, 내가 지금까지 말 다 했는데. 아, 근데 중간에 또 봤더니 또 삐 소리 나가지고 먹다가 다시 하네. 오늘은 다 말렸어. 비린내 같은 거, 막 흙내 같은 거 그런 거 안 나고 깔끔하면서 맛있지. 이거 이렇게 잡았으니까 이렇게 막 사 먹어봐. 이거 얇게 막.
하지 않았어? 언제 무진장 넣었지. 아, 태양도 넣었을걸? 대신 기대하던 같이.